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기다리던 월드오브워쉽 모드팩 설치 및 적용 방법이랑 초보자분들이 잘 모르는 워쉽 인게임 설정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modpack을 받아야겠죠. 일반적으로 여러 modpack이 있는데 제가 쓰는 modpack은 아슬란 모드팩이라고 해가지고 aslain.com, 이거 링크는 제가 영상 설명이나 댓글에 올려둘게요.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월탱 modpack도 있고 워쉽 모드팩도 있죠. 월탱 modpack은 이제 유튜브에 영상이 있는데 워쉽은 없어가지고, 자, 워쉽 모드팩 누르면 이렇게 넘어가죠. 워쉽 해가지고 버전 써있고 <clears throat> 7번째 modpack이다 뭐 이런 식으로 써있네요. 이거를 받아줍니다. 우선 이 버전이랑 지금 워쉽이랑 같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되죠. 자, 켜봅니다. 예, 써있네요. 0.8.10 써있죠. 같은 거니까 쓰면 될 것 같아요. 한 5초 남았는데. 굉장히 쉬워요. 워쉽은 월탱처럼 modpack을 깔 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진짜 조금만 하면 됩니다. 자, 우선 다운받은 거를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할 거냐고 예 누르고, 자, 한국어 확인. 이러면은 업데이트 체크를 알아서 하고, 자, 여기서 이제 영어가 나오는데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죠. 당황할 필요 없고 Show Preview Window라고 누릅니다. 이거를 체크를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요. 이게 체크를 해야지 미리 보기가 나와요. 다음, 다음, 다음. 그리고 깔려있는 <clears throat> 워쉽 폴더가 맞는지 제대로 확인을 한 뒤 다음. 자, 여기서 제가 쓰는 것 기준으로 말을 해드릴게요. 우선 자, 뭔지 모르겠는데 뭔지 모르시겠죠? 근데 이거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미리 보기가 나와요. <clears throat> 화면이 너무 작으면은 밑에 enlarge를 쓰면은 누르면은 이렇게 확대를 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안에 설정하는 방법까지도 스크린샷에 포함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하라 이거죠. 들어가서 설정을.
그래서 제가 쓰는 거는 요거랑, 그러니까 양쪽에 배들 체력바랑 그 배들의 뭐 피탐, 그리고 주포 사거리, 어뢰 사거리 정도가 나와 있는 인터페이스죠. 제가 쓰는 건 이거랑 <clears throat> 그리고 팀 체력바, 네, 이거죠. 중앙 위에 있는 요거 단순한 거죠. 이거랑 좀 더 내리면은 <clears throat> 이거죠. Ship Movement Indicator 해가지고 상대방이 지금 전진을 하고 있는지 멈춰 있는지 후진을 박았는지를 알 수 있는, 예, 심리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사실 연돌 그 연기만 보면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잘 모르잖아요, 봐도 심리들은. 그래서 저도 심리 때부터 쓰던 modpack인데 편해서 그냥 계속 쓰고 있습니다. Ship Movement Indicator 좀 더 내리면, 그리고 내비게이터라고 해가지고 저는 centered, 그러니까 가운데 나오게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상대방을 조준을 하면은 이 빨간색 부위에 상대방 배의 방향이랑 제 배 방향이랑 떠요, 각도가. 그래서 그 각도를 보고 뭐 상대방의 시타를 노린다던가 할 때 도움이 되겠죠. 주로 철갑탄 사용할 때 주로 쓰는 도움이 되는 녀석이에요. 예, 이것뿐이 안 써요. 진짜로. <laughs> 이것뿐이 안 씁니다. 다른 모드들이 궁금하시면은 하나씩 클릭하다 보시면은 이렇게 미리 보기로 뜨니까요. 이것도 하나 있네요. 아, 이거. Regen Assistant라 그래가지고 요거 그 피해 복구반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수리반. 그러니까 체력이 지금 내가 몇을 달았는지 그리고 몇을 채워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있으면은 도움이 돼요. 왜냐면은 지금 내가 피해 복구반을 쓰면은 뭐 체력을 뭐 7000을 뭐 6700을 채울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채울 수 있는 거는 5700이라잖아요. 그럼 조금 아깝잖아요. 지금 쓰기에는 1000 정도 차이가 나니까. 뭐 그런 거를 볼 수 있는 뭐 괜찮은 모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그래서 제가 쓰는 거는 딱 이 정도. 없죠 이제. 딱 이 정도만 있어도 워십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다른 모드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은 하나하나씩 클릭하면서 네, 설치를 하시다 보면은 자신만의 modpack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그냥 뭐 다음 해요. 뭐 다음 설치. 이러면 끝이에요. 그리고 한번 아슬란 모드는 설치를 하면은 그게 파일이 로그가 저장이 되기 때문에 다음 패치, 아슬란 다음 패치가 나와도 그냥 들어가면은 그대로 돼 있어요. 네, 그대로 그 설정이 적용이 돼 있어요. 그 modpack이 아직 출시가 안 하지만 않았으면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이렇게 하고 나면은 굉장히 쉬운 modpack 설치를 할 수 있고요. 자, 워쉽, 그 다음에 플레이.
이제 들어가서 인게임 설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사실 처음에 인게임 설정을 안 하고 워십을 딱 하면은 인터페이스가 휑해요. 아무것도 안 써있어요. 그냥 순양함 그림이랑 뭐 전함 그림 뭐 그런 아이콘들만 있고 뭐 아무것도 없죠. 뭐 거리도 안 뜨고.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로딩이 좀 기네요. 너무 긴걸? 그리고 아슬란 모드팩을 설치할 때는 게임을 꺼놓는 게 좋아요. 거기서도 권장하는 거기 때문에 네, 충돌날 수도 있으니까 게임을 꺼놓고 모드팩을 설치하고 들어와서 게임을 하는 게 좋습니다. 워십은 유독히 로딩이 길더라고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예, 벨파스트고요. 자, 들어왔으면은 설정으로 갑니다. 자, 그래픽 설정은 그냥 뭐 자동으로 하셔도 되고, 이거는 뭐 딱히 건들 게 없죠. 네, 어차피 워십이 프레임이 그렇게 높게 나오는 게임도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워십을 딱히 건드리지 않았다면은 워쉽 같은 경우는 프레임 제한이 자동으로 돼 있어요. 75프레임으로. 그래서 그 이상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무리 아, 나 컴퓨터 진짜 좋은데 워쉽 프레임이 왜 70대 뿐이 안 나오지? 기본적으로 걸려 있어요. 푸는 방법도 있긴 한데, 네, 어차피 워쉽 프레임 높아봤자 쓸데가 없어가지고 그래픽카드를 조금 편안하게 하자고요. 자, 오디오. 자, 오디오에 가시면은 효과음 품질, 이게 아마 높음으로 되어 있을 텐데 그냥 최고급으로 바꾸고 재부팅 한번 해주고요. 제접 한번 해주고, 음성 언어는 안 건드려도 됩니다. 대신에 음성 변경에 National Voice Over Plus 이걸 해주셔야 돼요. 그냥 내셔널로 하면은 벽람항로 보이스가 안 들립니다. 아마도요. 그래서 National Voice Over Plus로 해줘야 각 국가별 음성이 나오고, 그리고 뭐 벽람항로나 그 뭐죠, 뭐 또 하나 있던데 그런 애니메이션 콜라보 보이스 나오기 때문에 네, 이걸로 하시면은 모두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자, 오디오에서 뭐 건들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조작. 자, 여기가 여러분들이 월드 오브 워십을 처음 설치를 하거나 우리 심리분들 처음 시작을 하면은 다 꺼져 있을 거예요, 대부분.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다 켜놓는 게 좋아요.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선 무장 시점 체크해 주시고, 주 함포 포탑 간 시점 자동 변경 체크, 그 다음에 3인칭 시점으로 전투 시작 체크, 고정된 목표물 추적 체크, 최근 군함 시야 기여, 확대 축소 제한 표시, 피격 시 카메라 효과 활성화, 뭐 이 정도 켜주면 좋고요. 그리고 마우스 감도는 본인 마우스에 맞춰서 하면 되고, 조준선은 고정식이 있고 동적이 있는데, 동적 조준선은 망원 시점 비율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이 되는 조준선인데, 저도 사실 한 번 써보고 안 써요. 귀찮거든요. 전 심리 때부터 고정식을 썼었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한번 본인들이 써보시고 시청자분들이 써보시고 편한 거 찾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시 조작으로 가서 그 다음에 왼쪽에 지형 타격 표시 켜기로 해주시고, 충돌 경고 끄기. 이걸 켜놓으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 내가 섬에 박고 싶어. 근데 알아서 피합니다. 제 기억이 맞으면은 <laughs> 이게 켜져 있으면은 배가 알아서 피해요. 그래서 제가 의도치 않은, 그러니까 섬 끼고 주행을 할 때 제가 의도치 않은 무빙을 할 때가 있어요, 배가. 그래서 이거를 그냥 꺼둡니다. 그 다음에 전투 화면 표시 정보 변경 모두 표시로 해주시고, 요거 다 체크. 예, 팀 구성원 표시, 주 함포 및 어뢰 재장전 시간 모두 표시, 연막 경계 표시, 연막 시간, 모의 전투 전체 시나리오, 본인이 탐지한 적 군함에 입힌 피해, 기대 피해, 언어 입력기는 뭔지 몰라 체크를 안 했어요. 한 군의 시간, 전투 대화, 그냥 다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워십을 할 준비가 됐어요. 자, 이제 그 전에 월드 오브 워십을 해야 되는데 난감하네요. 연습 전투도 들어갈 수 없고 봇이랑 한번 하도록 하죠. 한 2tier를 타면 보전을 가겠죠? 그냥 뭐 아무거나 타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걸로 1tier로 갑시다. 자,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잡힐지 모르겠네요. 이제 인게임에 들어갔을 때 해야 되는 설정을 알려드릴게요. 인게임에서 할 수 있는 설정. 미니맵이 기준인데 미니맵 설정을 말하는 건데, 자, 이런 식으로 뜨죠.
자, minimap이 떴죠? 자세히 보시면 컨트롤을 누르시면은 마우스가 나오잖아요. 이걸 이용해서 minimap 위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는데 그걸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나와요. 아마 처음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네, 아무것도 안 보이죠? minimap에 그냥 수치가. 이거를 예, 범위 수치, 군함명, 뭐 네, 대공포 뭐 이거 다 켜주면 되고요. 켜줄 수 있는 거 켜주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심리분들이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이 배를 바꿀 때마다 해야 돼요. 배를 바꿀 때마다. 배마다 이거를 설정을 해줘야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바꿀 때마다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깔았던 그 모드팩입니다. 네, 이거는 러시아어고 이걸로 하면 영어죠. 그래서 제가 보이시는 대로 예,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세팅을 그냥 이러면은 편할 거예요. 네, 보이시죠? 좀 오랫동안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Show panel, 네, 뭐 skill, ship icon, ship name, ship levels 뭐 이런 식으로. Player name만 저는 꺼놨어요. 네, 여기까지 있으면 너무 많아 보여가지고. 그리고 패널 스케일 조절 가능하죠. 이렇게. 이건 뭐 원하시는 대로. 네. Colored로 해야지 좀 보기 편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만 세팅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워십을 할 때 더 이상 건들 게 없어요. 네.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minimap 위에 있는 톱니바퀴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배를 바꿀 때마다 해주셔야 돼요. 이런 대공 피탐거리나 대공포 최대 사거리 키는 거는 알겠죠? 자, <laughs> 저는 이거 게임을 마무리 해야 되니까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혹시 유튜브 보시는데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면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